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한 번 읽겠습니다. 17번. 피곤한데 오늘 저녁은 밖에서 먹고 들어가요.
그냥 집에 가서 먹어요. 식사 준비하는데 얼마 안 걸리잖아요.
피곤해서 집에 갈 힘도 없어요. 이럴 땐 그냥 밖에서 사 먹어요. 18번.
민수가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힘든가 봐. 우리 만나서 위로해 주자.
정말? 근데 그럴 때는 혼자 있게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?
지금이 바로 우리가 같이 있어줘야 할 때지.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거야.
19번.
오늘 여행 일정이 많아서 서둘러야 해요. 먼저 박물관에 갔다가 미술관에 가요. 그 다음에 근처 유적지 둘러보고 연극 보러 가면 돼요.
일정이 너무 많아요. 전 좀 여유롭게 여행하고 싶어요.
모처럼 여행 왔는데 뭐든 많이 하면 좋잖아요.
그래도 시간을 갖고 천천히 보면 좋겠어요. 일정을 좀 줄이죠. 20번.
감독님은 광고를 만들 때 어떤 부분에 신경을 쓰시나요?
대부분의 광고는 제품의 장점을 드러내는 데 집중하는데요. 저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. 그러기 위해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는 게 무엇을 광고하는 것인지 끝까지 봐야 알 수 있도록 숨기는 거죠. 이렇게 대중의 궁금증을 유발하는 겁니다.